어, 오늘은 다시 육수, 멸치 육수를 뺄까 합니다. 아, 저는 어, 요거 멸치 어, 살 때 세일할 때 이렇게 두 박스씩 사놓고 냉동실 넣어놓고 이렇게 합니다. 하고요. 오늘 다시, 다시마, 아, 요것도 인터넷에 보면은 파지 다시마 있습니다. 그 일 킬로그램에 한 구천 원 어, 이래밖에 안 합니다. 요거 사서 넣고요. 그리고 양파도 어, 작은 거, 찜 담는 거 요걸로 요걸 하면 되게 쌉니다. 요걸 샀고요. 요건 텃밭에서 가는 거고, 음, 요렇게 해서 무도 너무 좋은데 무가 없어서 저는 양배추, 양배추 껍데기 몇 개 넣어서 이렇게 물을 삼십 분 동안 우려내면 됩니다. 양배추 잎도 한 다섯 장 찢어서 뜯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. 요렇게 해서 삼십 분 쪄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육수를 이렇게 끓여 드세요. 어, 코인보다도 어,